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엘앤에프입니다. 자, 엘앤에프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렸었죠. 윗꼬리 길게 달 때 매도 시그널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조정이 깊게 나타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엘앤에프가 에코프로비엠의 양극재 생산 능력 70% 정도를 따라간다고 안내를 드렸죠. 그래서 주가 수준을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과 비교해서 70% 정도를 따라갈 것이다. 에코프로비엠이 시가총액 10조이면 엘앤에프는 7조 정도가 되는 것이 적정한 것이죠. 4년 뒤 2025년 양극재 생산 25만 톤을 가정한 주가 따라잡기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이다. 올해 4만 톤, 5만 톤 생산해서 4년 뒤에 무려 5배나 증가하는 생산 능력을 감안하자는 것이죠. 윗꼬리 길게 다는 것 위험 시그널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고가가 10%, 방송을 할 때 현재가 1.7%, 그래서 위험 시그널이다. 이거 이제 매도 시그널로 안내를 드렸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악재가 터졌죠. 악재가 터진 것은 테슬라가 자사 전기차 스탠다드 모델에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만 사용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악재가 터진 겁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어요. 자, LFP는 공원 안전성이 뛰어나고 가격 경쟁력이 좋다라는 거. 그리고 주로 엘앤에프나 에코프로비엠이 생산하는 3원계, NCM 계열, 니켈, 코발트, 망간, NCM 하이니켈 배터리는 가격은 비싸지만 같은 용량 대비 가벼워서 주행거리에 장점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양극재 단점을 보완하는 이제 접근을 하고 있죠. 엘앤에프는 메탈을 첨가해서 이제 안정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자, 매도 시그널을 일단 드렸었는데, 자, 엘앤에프가 또 긍정적인 부분에 관련된 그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배터리 재활용 업체 레드우드 머티리얼즈와 배터리 설계 및 제조 기술을 수출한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는데요. 2025년까지 연간 최대 100만 대의 전기자동차 배터리 음극재를 제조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레드우드 머티리얼즈 어떤 회사냐? 테슬라의 공동 창업자 스트라우벨이 설립한 회사입니다. 자, 기존의 전망은 20만 톤 수준을 2025년까지 달성하겠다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이와 같은 계약을 통해서 35만 톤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에코프로비엠의 생산 능력과 이제 엇비슷해진 겁니다.
이전에 이제 생산 능력을 봤을 때는 에코프로비엠의 70% 수준으로 따라가는 그런 현황이었는데, 이제 에코프로비엠과 키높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문제는 이제 수급입니다. 수급상에서 이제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최근 한 달 동안에 개인들이 무려 1680억을 샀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기관은 1300억을 팔았죠. 1300억. 연기금이 계속해서 판 겁니다. 연기금이 500억 이상을 팔았죠. 연기금이 이런 악재가 터질 것을 미리 알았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정보력이 빠르니까요. 연기금이 담는 상황이 중요합니다. 자, 기술적으로도 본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반등이 나오는 바로 이 자리. 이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전에 매도 시그널에 탈출하지 못했던 분들이 탈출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봐야 될 겁니다. 자, 중장기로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수급상에서 개인들이 너무 많이 샀죠. 개인들이 지난 한 달간 물론 거의 1700억을 샀는데 한 달간 개인이 1700억 매수했어요. 기관은 반면에 1300억 매도했죠. 우리는 다 개인이지만 개인을 따라서 매수할 것입니까? 아니면 외국인과 기관을 따라서 매수할 겁니까? 개인 꽁무니를 따라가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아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1차 매도 시그널 이후 주가가 빠졌고 반등이 나온다 해도 또 제한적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하다가 또 매도 포인트 놓칠 수가 있어요. 바이오니아에 대해서도 제가 매도 포인트를 두 번이나 잡아드렸죠. 바이오니아 한번 이렇게 고점에서 윗꼬리 길게 달 때, 그리고 반등 나올 때 매도 사인 잡아드렸어요. 매도 시그널 드렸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두 번의 매도 시그널 드렸죠. SK바이오스는 세 개의 주봉에서 양봉을 만들 때 이제는 정리 차원에서 안내를 드렸고, 정리하려고 안내를 드렸고요. 그리고 일봉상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때 또 매도 시그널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 꼭 살펴보세요. 저는 다 그렇게 반등 나왔을 때 안내를 드렸어요. 자, 엘앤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앤에프도 반등이 나올 수는 있을 겁니다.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 반등이 나오는 거를 전고점 돌파한다고 기대하기보다는 적절할 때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 왜? 중장기로는 분명히 좋아요. 중장기로는 생산 능력이 크게 늘어나죠. 그런데 자, 최근의 트렌드는 LFP 배터리를 채택하면서 이제 저렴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이제 공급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엘앤에프나 에코프로비엠이나 리튬 인산철 생산을 준비하려면 시간이 1년에서 2년 정도 걸린단 말입니다. 다방면의 생산을 위해서는 3원계의 NCM 배터리 외에 또 LFP 배터리도 제조하는 것이 의미가 있겠죠. 그러니까 준비를 하겠지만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악재고 중장기로는 NCM 계열의 생산 능력은 무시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단기적으로 대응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대응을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봉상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상승의 오파동이 다 나왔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잘못하면 이게 ABC로 하락을 마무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락을 마무리하면서 저점을 잡고 다시 반등이 나오더라도 현재 구간에서는 적절한 매도 타이밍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다. 자, 엘리엇 파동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근거해서 상승 5파동이 다 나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 나왔을 가능성이 있고, 자, 이후에 이제 하락파동 A, B, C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 했을 때 상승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중장기로 보고 그냥 어떤 하락도 연연치 않겠다. 중장기 관점에서 하락 나와도 연연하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중장기 목표가 대응 받으세요. 엘앤에프 문자 주시면, 엘앤에프 장기 문자 주시면 목표가 안내 드릴게요. 그냥 단기 관점에서 트레이딩 전략으로 반등 시 매도 포인트를 잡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엘앤에프 단기 문자 주시면 단기 대응 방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장기 관점에서 하락 나오도 연연하지 않겠다. 그냥 엘앤에프 장기 문자 주시면 중장기로 봤을 때 목표가 안내를 드리고요. 자, 단기 관점에서 트레이딩 전략으로 반등 시 매도 포인트를 잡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엘앤에프 단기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단기 대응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